안녕하세요. 배달의 번역입니다. 오늘은 서류 번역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 서류의 내용을 한번 읽어봐 주세요. 그렇지만 한국에서 발급받고 개인이 번역 후 그대로 현지에 제출하면 오타와 정보가 왜곡되어 다른 뜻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. 정확성과 노하우, 경험을 가진 번역 전문가를 찾고 계신다면 저희 배달의 번역을 찾아주세요. 전 세계 40개의 언어와 200명 이상의 번역사와 함께 영어, 독일어, 포르투갈어, 이태리어, 러시아어, 중국어, 일본어, 베트남어, 몽골어 등 다양한 국가의 세계적인 언어를 번역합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신청할까요? 먼저 첫 번째로 배달의 번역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홈페이지 옆에 있는 견적 문의의 정보를 작성 후 문의하기를 눌러주세요. 번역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배달의 번역을 찾아주세요.